시간은 주의 손에 있나이다 혹은 다윗이 고백한 내용을 통해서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대를 이어서 그의 아들 솔로몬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다윗은 이만저만 걱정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 다윗이 바라볼 때 아직도 나이가 어리다. 그 말이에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저기 뭘 할까 하고 염려스럽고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와 같이 이 솔로몬에 대해서 몇 가지 걱정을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나이가 어리다 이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도 보면 내 아들 솔로몬이 홀로 하나님의 택하신 바 되었으나 오히려 어리고 연약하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 솔로몬 자신도 열왕기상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자신을 일러서 나는 하나님이여 작은 아이에 불과합니다 라고 해서 자신이 왕직에 올라왔을 때, 즉위했을 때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작은 아이라고 표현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는 사십 년 동안 나라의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다윗, 아버지 다윗에 비하면 어린 나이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눈에는 바로 회갑이 지난 아들도 보기에 아주 작은 이와 같은 아이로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도 때에 총각 전도사가 시골 교회에 부임하러, 부임해 갔습니다. 거기에 장로님이 다섯 분이 계시는데 두 장로님은 육십 대를 넘었고 세 장로는 오십 대 이와 같은 장로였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나이입니다. 전도사가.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 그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은 장로님을 오후 예배에 기도를 시키면 하나님 아버지, 이 어린 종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전할 터인데 어린 종에게 능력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은혜 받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사 마음에는 내가 어리나? 기도를 들으면서 내가 어리나? 야, 내가 어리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나이가 서른세 살인데. 그런데 그 한 달은 식사를 하면서 저 장로님 기도 방법을 어떻게 바꿀 수 없을까? 이런 생각하고 기도 중에 장로님 아직 저는 어리지요 이래 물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장로님 아닙니다. 전도사님 그 나이에 가장 젊은 나이입니다. 이런 거예요. 이 장로님이 그 깨달은 거예요. 깨닫고 이제 그렇게 대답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기도를 시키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젊은 전도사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이 기도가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린, 어리다고 하는 이 관념 속에는 우리에게 걱정도 되고 염려스럽고 어른의 입장에서는 다 그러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지금 아버지가 입장에서 자기 아들 솔로몬을 볼 때 그런 마음이 들었다 이런 말. 두 번째는 관리 능력의 걱정입니다.
아들이 이제 왕위로 올라가서 이제 왕이 즉위가 됐는데 과연 많은 백성들을 잘 관리하고 처리할 수 있을까? 이 걱정이에요. 그래서 솔로몬 자신도 열왕기상 삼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백성의 수가 하나님 많은데 내 이 많은 백성을 어떻게 내가 재판을 하고 저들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래, 내가 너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겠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이제 아들을 미국에 보내고 신학 공부를 했습니다. 신학 공부를 해서 이제 한국 교회에 와서 큰 교회, 좀 이제 우리로 말하면 삼백 명 이상 되는 거니까 교회에 이제 부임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아버지 입장, 음, 아버지 입장 늘 걱정이에요. 아버지 목회자 하다가 이제 은퇴를 하고 있는데 늘 걱정이에요. 저 아들이 삼백 명이 되는 교회에 와서 목회를 잘할 수 있을까? 설교는 어떻게 하며 교회 행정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교인들 간에 이와 같이 교제가 잘 이루어질까? 이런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제 이 년 만에 아들이 시무하는 교회에 갔습니다. 걱정이 돼 갔습니다. 아들이 설교를 마치고 이제 당회실에 가서 아버지와 아들이 앉아 있는데, 야, 목사님 아들 어떻게 목회를 합니까? 행정은 어떻게 하고 교인들과 관계가 어떻게, 예? 이와 같이 매끄럽게 잘 지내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 목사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랬습니다. 그랬더니 어? 아들 목사님 어디에서 신학을 그렇게 잘 배웠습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아들 목사님이 하는 말이, 아버지 목사님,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아버지가 하는 방법을 내가 그대로 보고 듣고 아버지에게 배웠습니다. 이렇게 아들 목사님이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목사님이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걱정이 염려가 조금 나아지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 솔로몬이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 걱정스러운 거예요. 나라를 맡기고 통치를 맡기는 백성들을 어떻게 잘 다스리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앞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가 부족한 점을 채워서 지혜와 총명을 더하사 이와 같이 부왕 다윗의 그늘 밑에서 보고 배웠던 것과 나라를 다스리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 지혜 총명 주시는 것을 가지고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또 걱정은 성전 건축 문제입니다. 자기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놔고 백향목, 석가래, 뭐 들보 다 돌 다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성전을 지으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다윗에게 하는 말이, 너는 전쟁에 가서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네 아들에게 성전을 짓도록 해라 하고 이제 그렇게 말씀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아들에게 하면 나에게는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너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했는데 네가 성전을 어떻게 지을까? 내가 염려스럽다. 이 생각이 되죠. 다윗 입장에서는 내가 모든 물품을 다 준비하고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었지만은 내가 네가 정말로 성전을 아름답게 하나님의 전을 아름답게 짓고 잘 순조롭게 질 수 있을까 하고 염려스럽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에 자신의 성전 건축의 꿈을 솔로몬에게 물려주면서 성전 건축을 당부하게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걱정이 솔로몬이 어리고 연약하고 성전 건축 역사는 너무나 방대하고 크고 이 신중을 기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면서 성전 건축을 위해 자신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모았던 헌물을 내용을 열거하면서 넉넉하게 채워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내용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다윗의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가 깨닫고 우리 역시도 다윗과 같은 믿음을 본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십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며 가로되 우리 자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송축을 받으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첫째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구 절 하반절에도 보면 다윗 왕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니라고 했고, 이십이 절 말씀에도 보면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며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억지로 하는 건 하나님이 안 좋아해요. 그래서 다윗은 온 백성들과 더불어 기쁨으로 드렸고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먹고 이렇게 했다 이 말이. 우리가 일을 해도 기쁨으로 하는 것과 기쁘지 않고 억지로 하는 건 천지 차이입니다. 그 결과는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헌금을 드리는 것도 기쁨으로 하고 먹는 거 마시는 것도 기쁨으로 하고 봉사를 해도 기쁨으로 하고 모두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이 하는 모든 영광을 다 받으신다. 이런 말. 다윗은 그날의 기쁨과 이와 같이 감격을 숨기지 아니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들과 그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노이로제나 아니면 우울증 환자의 그 특징이 뭡니까? 자기 가슴 속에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내놔 서로 발설해야 돼요. 발설해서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데 그것을 가슴 속에 묻어두니까 그게 병이 돼요. 그게 큰 병이 됩니다. 똑같은 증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내 가슴에만 묻어두는 것이 아니고 고백의 종교입니다. 고백의 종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와 같이 구원함을 받았다. 그러니 당신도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자. 이게 고백하는 종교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기도도 큰 소리로 하고 찬송도 부르고 은혜 속에 젖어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말씀을 볼 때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의 감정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틀어놓는 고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찬송 소리가 커야 되고 기도가 분명해야 되고 신앙 고백이 확신에 가득 차야 한다. 이런 거예요. 다윗은 회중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길 때에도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춤을 추면서 찬양을 했는데 얼마나 즐거웠던지 간에 바지가랑이가 흘러내려왔어요. 바지가랑이가. 백성들 앞에 그것도 본 거예요. 그러니까 미갈이 저 왕궁에서 보니까 이 왕이 이 쇼를 하는 거예요. 쇼를. 이게 미쳤어. 미쳤어. 저 영감 미쳤어. 왕이 미쳤어. 이런 거예요. 그게 하나님 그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갈, 그 미갈, 자기 아내 미갈이 평생도록 자식이 없도록 하나님이 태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이 하나님의 기쁘고 즐거운 가운데서 찬양하는 이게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 수가 없다. 이런 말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 역시도 다윗과 같은 이런 심령으로 찬양을 올려야 된다. 찬양하는데 억지로 찬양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게 별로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속에 이 중심에서 십자가의 그 은혜가 우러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또 큰 소리로 찬양하고 또 코로 흥얼흥얼거리면서 찬양을 해도 그 순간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신다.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하는 것은 의무이며 권리이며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소리내어 기도하고 힘을 크게 입을 벌려서 찬양을 하고 그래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이 모습으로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다윗은 십 절로 십사 절 말씀에서 주의 손에 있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면 주목해서 주께 속했습니다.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께로 말미암고 주의 손에 있나이다. 주께로 말미암아 사오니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등등 이러한 내용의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권능도 이기는 것도 영광도 부도 주권도 권세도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주의 것입니다. 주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모두가 주께로부터 말미암았습니다. 이러한 고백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다윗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져보면 정권과 권력 그리고 재물과 부귀는 뭐 모두가 왕의 손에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속에 내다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 기독신자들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 속해 있고 주의 손에 있다고 고백하고 다윗은 그렇게 기도를 했다. 이런 말이에요. 제가 이제 어, 서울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영국을 갔습니다. 가는 중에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시간이. 그러니까 이제 그 저녁에 타이타닉 그 영화를 보여주더라고요. 지우니까 기도하다가 또 성경 보다가 아, 지우니까 이제 그 영화를 보았습니다. 근데 감명 깊게 보았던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이타닉호는 전 세계에서 특별한 기술자를 동원하고 특수한 설계자들을 동원해서 세계 최초의 호화스러운 배로 유명한 배입니다. 거기에는 어떤 사람에서는 상류층 인사들이 타고 돈 많은 사람들이 또 탔습니다. 항해 도중에 타이타닉호는 빙산에 충돌해서 바로 선체 중앙 부분이 부러져서 이와 같이 침몰하기 시작을 하고 그들은 최후를 맞게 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것을 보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이야, 저걸 보면서 이야, 저 영화 참 제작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왜냐하면 배가 침몰할 때 물이 막 싹 배 안으로 들어오는 그 장면을 생생하게 이렇게 녹화를 했더라고요. 찍었더라고요. 잘했다. 또 두 번째는 이야, 인간의 오만이 그게 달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타이타닉호는 최고의 설계진과 최상의 기술진에 의해서 제작된 세계 최고의 호화스러운 배였습니다.
그래서 빙산 정도는 문제가 안 된다. 떠내려가는 그 큰 이 바위와 같은 그, 어, 얼음이 부딪힌다고 해서 그 배가 뭐 깨진다든지 그런 게 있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저들은 이와 같이 오만을 떨고 마시고 먹고 호화춤을 추고 별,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연 앞에서 썩은 나무 조각도 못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토록 크고 웅장한 배가 마치 무토막 잘려 나가듯이 잘라지는 모습은 바로 저들의 오만과 건방진 인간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큰 경고의 메시지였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세 번째는 아, 구원받은 숫자가, 배 안에서 구출받은 숫자가 제한적이었구나 생각해요. 그 배 안에는 이천이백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상류층 인사, 정부 요인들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명조끼는 천오백 명밖에 이와 같이 탈 수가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있습니다. 나머지 어떻게 돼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 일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배가 침몰하기 시작하자 그 사람들은 먼저 어린아이와 여자들부터 먼저 구명조끼를 입혀서 보내서, 예, 구출하도록 했는데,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은 배에서 뛰어내리는 물속 바닷속으로 뛰어내리는데 얼마나 추워서 얼어서 죽는 사람도 있고, 배가 또한 이 막 파도에 막 휩쓸려서 물이 들어가서 또 이렇게 해서 전복해서 죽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살아난 사람도 있었다. 이런 말이에요. 배 안에서 죽는 사람도 있는데 이와 구명조끼를 통해서 살은 사람도 있었다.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 선택과 제한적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다 예정해서 예정된 그 믿기로 작정된 자만 다 이렇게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게 제한적 속죄라고 합니다. 아무나 다 그냥 믿는 것이 아닙니다. 만민 구원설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미리 창세전에 예배하신 제 자신의 바로 예비된 사람, 예정된 사람만, 믿기로 작정된 사람만 예수께로 돌아와 구원을 받는다. 이 모습을 깨닫고, 네 번째는 바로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배가 침몰하기 시작하자 배 안에는 막 완전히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승무원들은 한 사람이라도 구출하기 위해서 막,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온갖 힘을 다 기울입니다. 그런데 그 배 안에는 바로 현악, 사중주 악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배가 침몰하기 시작하자 그 악단들이 나와서 갑판에 나와서 이제 막 연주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저들은 도피할 생각도 없고 저들은 계속 연주를 합니다. 그들의 연주 소리와 아비규환의 소리가 합쳐서 이와 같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와 같은 모습들이 되어졌습니다. 배가 이와 같이 점점 기울어져 가라앉는데도 불구하고 저들 이 악단들은 내 주를 가까이 이 찬송을 마지막으로 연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죽음이 다가오지 끝까지 연주할 수 있게 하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서로 갑판에서 인사를 하면서 주 안에서 지냅시다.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떠나지 아니했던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이와 같이 타이타닉 호, 이와 같이 바다에 떠있는 빙산 앞에서 썩은 나무 조각만도 못하게 가라앉아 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의 모습이나 능력이라고 하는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볼 때는 한낱의 먼지에도 불과하다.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된 겁니다. 진리를 일찍 터득한 오늘 본문의 다윗 왕이 그는 권능도 구원도 부도 영광도 생명도 모두가 내가 생각해 보니 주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 고백이 곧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유는 왜 그러느냐? 세상 어느 곳을 뒤져보십시오. 내 것이라고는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모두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것을 가지고 내가 잠시 관리하고 잠시 또 내가 쓰고 이렇게 하는데 왜 우리는 다윗처럼 되지 못하느냐? 다윗처럼 그런 고백을 할 수 없느냐 이 말이지요. 내가 모든 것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왜 이 고백이 우리에게는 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는 역사를 보면서 분명 우리도 다윗과 같이 모든 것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십사 절 한번 봅니다. 십사 절 시작. 나와
나와
이렇게 해주세요. 나와 나의 백성이.
백성이 무엇이란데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예, 모든 것이 주께 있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내가 그대로 주님 앞에 다 돌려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공적은 전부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백성들을 선동해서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 재료를 모아놓고 넉넉하게 모아놓은 이것은 자기의 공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당연히 내 가진 것을 주님 앞에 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게 뭐냐? 한마디로 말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 속했고 주님의 손 안에 있고 그리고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즐거운 마음으로 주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십일조나 헌금 생활을 바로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말이요. 내 것을 드리기 때문에 아깝고 그래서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억울하고 아깝고, 어떻게 내가 번 돈인데, 어떻게 모은 돈인데, 어떻게 아깝게 한 건데, 내가 어떻게 이것을 지킨 돈인데 내가 이것을 드릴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생각하면 드리기도 힘이 들고 또한 감사 마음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신 것, 주님께로부터 온 것, 주님의 손에 있는 것 일시 내가 보관을 했다가 드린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다윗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찌 물질뿐이겠습니까? 그리고 시간 드리는 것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즐거움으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내게 있는 이 재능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똑같은 원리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입술을 통해 뭐가 나옵니까? 찬송과 경배와 능력, 예배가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즐거움을 모두가 드려지는 거예요. 집에서 텔레비전 보고 친구와 놀러 다니고 예수쟁이가 주일날 되면 놀러 다니고 이것보다도 나는 예배 드리는 것이 즐거운 것이다. 이렇게 되죠. 그것이 바로 된 예수쟁이다 이 말이에요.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총과 축복과 사랑을 받는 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왜 그 시간을 빠지냐 말이야. 내가 그 시간에 내가 왜 그 시간에 친구와 놀러 다니고 일하겠느냐. 이거예요. 다 같이 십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 앞에서는
주 앞에서는 우리가 우리 열조와 다름이 없이 나그네와 구한 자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머무름이 없나이다.
예, 다윗은 이게 세상에 있는 날이 뭐와 같아서?
나그네.
그림자와 같아서 머무름이 없다. 그림자가 뭡니까? 그림자가 실체입니까? 아니잖아요. 해가 지거나 가리워지면 그림자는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실체가 없으니까 이와 같이 따라서 없어지는 것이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바로 그림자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왕도, 왕의 권력도 영광도 돈도 모두가 자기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그림자에 불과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림자와 같은 인생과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실체에 하나님을 붙잡아야지 그림자를 붙들어서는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될 수가 없습니다.
실체이신 하나님을 붙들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마음껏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림자를 붙들으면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과 기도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다 주께 속했습니다. 주로 말미암았습니다. 주의 손에 있습니다. 주의 손에서 내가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것을 주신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런 고백, 어려운 시대에 신앙이 주춤하고 이와 같은 코로나 시대에 이 신앙이 날마다 날마다 전진해 나가고 활기를 갖고 이리 살아야 할 우리가 주춤해서 그만 은거주춤하는 이런 경우도 오늘날 교회가 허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에 우리는 다윗과 같은 신앙 고백이 곧 나의 고백이 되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이 시간.